여러분, 오늘도 건강을 생각해서 식탁 위에 과일 접시를 가득 차려 놓으셨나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사과 하나를 깎아 드시고 운동 후에는 기력 보충을 위해 바나나를 챙기며 그것이 최고의 건강관리라고 굳게 믿고 계실 겁니다. 많은 한국인이 아침 사과, 운동 후 바나나, 저녁에 시원한 오렌지 주스 한 잔을 비타민 보충과 신장 건강을 위한 최고의 루틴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을 만나며 깨달은 안타까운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육십 세가 넘은 여러분의 몸은 젊을 때와는 완전히 다르며 우리가 보약이라 믿었던 그 달콤한 과일들이 사실은 여러분의 신장을 소리 없이 파괴하고 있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병원을 찾는 많은 고령 환자분이 나는 몸에 좋은 과일만 챙겨 먹었는데 왜 신장이 망가졌느냐며 억울함을 호소하시곤 합니다. 그분들은 과일이 무조건 좋다는 생각에 시간을 잘못 선택하고 종류를 잘못 고르고 양도 과하게 드시고 계셨던 것이죠. 신장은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걸러내는 정수기 필터와 같습니다. 하지만 이 필터는 한번 망가지면 다시는 새 것으로 갈아 끼울 수 없는 아주 예민하고 소중한 장기입니다. 이상하게도 나이가 들수록 다리가 자주 붓고 소변에 하얀 거품이 많아지며 이유 없이 늘 피곤한 느낌을 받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그것은 지금 여러분의 신장이 절박하게 보내고 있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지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육십 세 이후의 삶을 결정지을 신장을 살리는 과일, 식단의 모든 진실을 하나씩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주변의 지인과 친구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왜 육십 세 이후에는 우리가 그토록 좋아하던 과일이 신장에 독이 될 수 있을까요? 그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몸의 변화를 직시해야 합니다. 육십 세 이상의 신장은 오십 년 넘게 한순간도 쉬지 않고 돌아간 노후된 정수기 필터와 같습니다. 겉보기에는 멀쩡하게 작동하는 것 같아도 실제로는 필터의 역과 성능이 크게 떨어져 신체로 들어오는 성분들을 처리하는 데 한계에 부딪힌 상태입니다. 이 시기에 신장을 가장 힘들게 하는 세 가지 범인이 있습니다. 바로 과도한 칼륨, 당분, 그리고 탄닌 성분입니다. 젊을 때는 신장이 이 물질들을 신속하게 배출하지만 노년기의 신장은 배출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특히 과일 속에 풍부한 칼륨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지만 신장이 이를 제대로 걸러내지 못해 혈액 속에 쌓이면 고칼륨 혈증이라는 무서운 상태를 유발합니다. 이는 심장을 불규칙하게 뛰게 만드는 부정맥을 일으키고 심하면 예고 없이 심장이 멈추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르신들이 흔히 드시는 고혈압 약이나 당뇨약 중 일부는 신장에서 칼륨이 빠져나가는 것을 방해하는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약을 복용하면서 칼륨이 많은 과일을 즐긴다는 것은 이미 지친 신장에게 채찍질을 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더불어 과일의 당분을 한꺼번에 섭취하거나 주스 형태로 갈아 마시는 습관은 혈당을 급격히 높여 신장 미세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고 필터 자체를 녹슬게 만듭니다. 육십 세 이후에 느끼는 부종과 피로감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신장이 과도한 당과 칼륨을 감당하지 못해 보내는 비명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의사로 일하며 가장 마음 아팠던 순간은 건강해지려고 먹은 과일 때문에 오히려 병을 키워오신 환자분들을 마주할 때입니다. 그 중에서도 칠십 대 초반의 김순자 어르신 사례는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평소 산책도 즐기며 건강하셨던 어르신이 어느 날 아들에게 없다시피 실려 응급실로 들어오셨는데 배가 빵빵하게 부풀어 있고 극심한 복통과 구토를 반복하고 계셨습니다. 원인은 가을철 별미인 감이었습니다. 감의 탄닌 성분은 위산과 만나면 돌처럼 단단한 덩어리를 만드는데 젊은 시절과 달리 위산 분비가 줄고 장운동이 약해진 노년층에게는 이 덩어리가 장을 막는 위석이 될 수 있습니다. 김순자 어르신은 결국 내시경으로 위석을 잘게 부수는 시술을 받은 뒤에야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인 육십 대 후반의 박철수 씨는 매일 아침 바나나 두 개를 식사 대용으로 드셨습니다. 과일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믿음 때문이었죠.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발이 저리며 어지럼증을 느껴 병원을 찾았고 검사 결과 혈액 속의 칼륨 수치가 위험 수준을 넘어선 고칼륨 혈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삼백오십에서 사백 밀리그램의 많은 칼륨이 들어있는데 여과 능력이 떨어진 노년의 신장에게 매일 아침 들어오는 바나나 두 개는 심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는 치명적인 과부하였습니다. 서울에서 딸과 함께 사시던 이영희 어르신의 경우도 비슷합니다. 피부 미용에 좋다는 생각으로 매일 저녁 오렌지나 키위를 직접 갈아 마셨지만 결과는 소변의 하얀 거품과 심한 다리 부기였습니다. 과일을 갈아 마시면 당과 칼륨이 한꺼번에 흡수되어 신장 혈관에 엄청난 충격을 줍니다. 이처럼 우리가 무심코 식탁 위에 두는 과일 접시가 신장 기능이 떨어진 고령층에게는 응급실로 향하게 만드는 죽음의 조합이 될 수 있음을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육십 세 이후에는 과일을 영영 끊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신장의 부담을 줄여주면서도 영양을 챙길 수 있는 기적의 과일들을 선택하면 됩니다. 가장 먼저 추천하는 것은 사과입니다. 사과는 칼륨 함량이 적당할 뿐만 아니라 펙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해 나트륨과 당의 흡수를 늦추어 신장 필터가 쉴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줍니다. 실제로 아침 식사 후 사과를 챙겨 드신 환자분들은 소변 거품이 줄어들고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고백하시곤 합니다. 두 번째는 배입니다. 배는 수분 함량이 높아 물 마시기를 힘들어하는 어르신들에게 자연스러운 수분 보충제 역할을 하며 신장의 여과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배에 든 루테올린 성분은 고령층 신장의 미세혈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블루베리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신장 혈관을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이며 베리류 중에서도 칼륨이 낮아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 특히 안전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과나 배처럼 신장에 좋은 과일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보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의료 현장에서 수많은 환자를 지켜보며 정립한 신장 보호 다섯 가지 황금 원칙을 하나씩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대 아침 공복에 과일을 드시지 마세요. 많은 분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사과를 깎아 드시는 것을 건강한 습관으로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빈속에 과일이 들어오면 과일의 당분이 혈액 속으로 아주 빠르게 흡수됩니다. 그러면 우리 신장과 췌장은 갑작스러운 혈당 상승을 조절하기 위해 비상근무를 시작하며 엄청난 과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신장의 대응 속도가 느려지므로 아침 공복 과일은 신장 혈관에 상처를 내는 행위와 같습니다. 둘째, 과일은 식사 후 최소 한 시간이 지난 뒤에 드셔야 합니다. 식사 직후에 후식으로 과일을 먹는 문화가 우리에게는 익숙하죠. 하지만 식사로 이미 혈당이 올라간 상태에서 과일에 당이 더해지면 신장 필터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됩니다. 식사 후 한 시간 정도 지나 음식이 어느 정도 소화되어 혈당이 안정기에 접어들었을 때 과일을 드셔야 합니다. 이때 먹는 과일은 흡수 속도가 조절되어 신장이 여유를 가지고 칼륨과 당을 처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셋째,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과일 접시를 치우셔야 합니다. 신장도 밤에는 쉬어야 합니다. 저녁 대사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는 시간에는 우리 몸의 배출 능력도 함께 감소합니다. 늦은 저녁에 먹는 과일은 신장에게 밤샘 야근을 시키는 것과 같으며 배출되지 못한 칼륨과 당은 혈액 속에 남아 다리 부기와 거품뇨를 유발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편안한 숙면과 신장의 휴식을 위해 과일은 반드시 해가 떠 있는 시간에 즐기시기 바랍니다. 넷째, 하루 전체 섭취량을 딱 이백 그램 이내로 제한하세요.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어도 되겠지라는 생각은 신장 건강에 가장 위험한 오해입니다. 육십 세 이상의 신장 필터는 하루에 처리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사과 반 개, 배 사분의 일 조각 혹은 블루베리 한 줌 정도가 신장이 가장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양입니다. 욕심을 버리고 신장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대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한꺼번에 드시지 말고 오전과 오후로 나누어 드세요. 아무리 적은 양이라도 한 번에 많은 칼륨이 들어오면 신장 필터는 일시적인 마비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과 반 개를 드신다면 오전에 반이반 쪽을 드시고 오후에 나머지 반이반 쪽을 드시는 식입니다. 이렇게 나누어 섭취하면 신장의 역과 압력이 분산되어 혈관 손상을 막고 기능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신장은 소리 없이 우리 몸의 독소를 걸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신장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통증이 느껴지거나 눈에 띄게 몸이 부었을 때는 이미 신장 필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회생 불가능할 정도로 파괴된 후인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죽은 신장 세포는 현대의학으로도 다시 살려낼 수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늘 이 정보를 무시하고 예전의 식습관을 고집하신다면 머지않아 일주일에 세 번, 하루 네 시간씩 차가운 기계에 온몸에 피를 맡겨야 하는 혈액 투석의 고통을 겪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지울 수 없는 큰 짐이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여러분은 오늘 신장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잡으셨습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 문을 열어보십시오. 내 신장을 망가뜨리던 바나나, 오렌지, 감이 있다면 과감히 치우고 내일 아침에는 사과 한 알을 식후 한 시간 뒤에 드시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여러분의 이 작은 결단이 평생 병원 침대에 묶이지 않고 내 발로 자유롭게 걷는 건강한 노후를 결정합니다. 더 늦기 전에 오늘부터 저와 함께 약속하십시오. 지금 바로 댓글창에 나는 오늘부터 신장을 살리는 과일 식단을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이 짧은 댓글 한 줄이 스스로에게 하는 가장 강력한 생명 약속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을 혈액투석의 위기에서 구할 마지막 동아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이 소중한 생명의 정보를 여러분의 친구와 동료들에게 공유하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클릭 한 번이 누군가의 소중한 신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장이 오십 년 더 깨끗하게 유지되어 평온하고 존엄한 노후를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